2021년과 2022년에 갭투자와 영끌을 통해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들이 소유한 주택들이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처음 매입했던 높은 가격 때문에 이 주택들의 가격 하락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편으로 60대 이상 고령층이 장기간 보유하던 주택을 시장에 내놓는 사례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이 두드러지는 추세입니다. 이들 대부분은 베이비붐 세대로 고금리 시기에 부동산 침체를 겪으면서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부동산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을 중심으로 한 매물수는 전년 대비 40% 이상 증가했으며 연초 이후로는 13% 더 증가해 최근 10년 동안 가장 높은 매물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60대 이상 고령층이 집을 매도하려는 주요 이유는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장기 보유한 부동산 소유자로서 시장 상황이 더 이상 개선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현금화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는 이들은 은퇴 후에 생활자금 마련과 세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산을 미리 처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높아진 집값 때문에 40대와 50대 구매자들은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매물이 시장에 쌓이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매도 추세는 부동산 시장의 본질적인 변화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부동산 시장에 근본적인 영향을 미치며 향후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60대 이상의 고령층이 집을 판매하려는 추세는 시장의 구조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들의 행동 패턴과 결정 요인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은 시장 전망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이 직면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나타내며 이로 인해 부동산 불패 신화가 지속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고령층의 부동산 매물 증가는 단순히 경제적 필요에 의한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인구학적 변화를 반영하는 현상입니다. 이들이 부동산을 시장에 내놓는 결정은 경제적 필요, 자녀 세대에 대한 기대와 태도의 변화, 그리고 장기적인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한 인식 변화 등 다양한 요인에 기반합니다. 이전 세대와 비교해 볼 때 현재의 노년층은 자산을 자녀에게 물려주려는 강박감이 상대적으로 적으며 남은 삶을 보다 풍요롭고 행복하게 보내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졌습니다. 이는 개인의 삶의 질과 행복 추구가 사회 전반에 걸쳐 더욱 중시되는 경향과 일치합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부동산 시장에만 국한되지 않고 광범위한 경제적, 사회적 영향을 미치며 고령층의 주택 판매 증가는 시장의 매물을 더욱 공급하게 되어 주택 가격 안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동산 시장의 미래를 예측하고 대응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서울 중위가격 하락 아파트 리스트입니다. 동작구 사당동 대림아파트 31평형 21년 8월 15억 6천만 원, 24년 3월 10억 5천만 원 최고가 대비 5억 1천만 원 32% 하락입니다. 성동구 행당동 행당대림 42평형 21년 12월 17억 원, 24년 3월 13억 원 최고가 대비 4억 3천만 원 24% 하락입니다.
노원구 중계동 양지 대림 33평형 21년 8월 12억 7천만 원, 24년 3월 8억 4,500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3천만 원 33% 하락. 강남구 수서동 까치마을 17평형대 21년 11월 13억 5천만 원, 24년 3월 9억 3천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2천만 원 31% 하락. 강동구 상일동 고덕센트럴 아이파크 25평형 21년 9월 14억 5천만 원, 24년 3월 10억 3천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2천만 원 28% 하락. 강동구 암사동 선산현대 30평형대 21년 10월 13억 4,400만 원, 24년 3월 9억 2,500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2천만 원 31% 하락. 강서구 등촌동 등촌 아이파크 32평형대 22년 3월 12억 9,500만 원, 24년 3월 8억 8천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2천만 원 32% 하락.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 33평형 21년 8월 12억 2,500만 원, 24년 4월 8억 1,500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1천만 원 33% 하락. 동대문구 답십리동 동화 33평형 21년 8월 9억 6천만 원, 24년 3월 5억 5천만 원, 최고가 대비 4억 1천만 원 42% 하락.